여러분 이게 또 얘기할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바로 짜잔! 전투력 2천만 넘겼습니다. 아니 씨, 요새 너무 뒷매를 열심히 해. 아니 이거를 어떻게 2천만 넘겼냐면은 여러분들이 보면은 진짜 개미쳤다고 할 수 있겠지만은 씨발 겨불 보조무기에다가 큐브질을 하고 에디공 15 뛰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뭐 했냐면은 22성 골클베를 샀어요. <laughs> 22성 골클베를 샀어. 그 다음에 가엔링 17성을 넣었어. 그리고 트알마 토드에서 17성 넣었어. 그 다음 뭐 쌍레 하트, 이거는 큐브질을 씨발 내가 한 100억치를 했는데 위아래 둘 다 하나도 안 떴다니까? 지금 내가 뒷매로 50만원 가까이 더 썼거든요. 와, 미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벌써 한 150만원 쓴 것 같은데 왜 전투력이 2천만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그 대신에 좀 리턴이 있긴 있었다. 어떤 리턴이 있었냐면은 우리 또 내가 커뮤니티에 올리긴 했었는데 바로 하드수를 잡았다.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전투력 2천만인데 한 18분 컷. 댓글 한번 볼까요? 로아땡 고트. 역시 로아땡 고트긴 하지. 요게 이제 다른 사이트들은 거래 한번 취소되면은 뭐 거의 한 10분씩 잡아먹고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는 로켓 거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거래 즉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모든 거래가 100초 안에 끝나는 아주 빠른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도 2,000원 초반대를 보여주고 있고 싼 거는 한 2,000원 정도면은 되니까는 금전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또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1,000원 마일리지 지급과 함께 물품 구매 시 미니게임을 통해 보너스 마일리지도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메소가 필요하시다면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슉슉. 일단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에서 spec up을 더 해볼 건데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도우미가 필요해요. 어떤 도우미가 필요하냐면은 우리 이스터랑 같이 길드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길드 스킬이 43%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빨리 도우미를 넣어가지고 오늘 수록을 쳐서 길드 인원수를 150명을 채워야 돼. 그래서 본인이 챌린저스 서버 1섭이다. 빨리 손 들어봐. 선발되어도 상관없고 후발되어도 상관없고 돈을 안 써도 상관없으니까는 빨리 넣으십시오. 상위권 길드 두고 왜 10 후발대 들어가냐고? 나랑 같이 한다는 재미가 있잖아. 그리고 내가 뒷매할 때 내가 또 이스터랑 또 수다도 떨 수도 있고 그러면은 여러 가지 또 꿀팁들이 또 방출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 이미 49포인데 거기 가야 하는 오세요. 49포, 45포가 더 좋다. 내가 지금 이스터한테 가오 다 부려놨단 말이야. 내가 내일 아침에 50명 다 채워온다 이지랄 떨어놨는데 한 명도 못 채우면은 좀 너무 슬픈데요? 다음 주에 45포 되나요? 그렇습니다. 다음 주에 45포 됩니다. 일단 지금 사람 없으니까 <laughs> 템부터 좀 업그레이드하고 길드원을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신청했으면 채팅창으로 신청했다고 말하면 바로 받아줄게요. 그래서 이제 템을 뭘 업그레이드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가장 효율 좋은 거는 시드링이긴 하거든? 리레 4렙만 있으면은 그냥 다 부셔버릴 수 있는 그런 지금 스펙이긴 한데 리레 4레벨이 경매장에 없어요. 있나 한번 볼까? 봐봐, 리레 4렙이 없어. 어차피 시드링을 사야 되니까 리레 4렙을 사고 싶다 뭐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이거는 뭐 이틀만 기다리면 되니까 이건 좀 그럼 기다리는 걸로 하고요. 나머지 부분에서 어디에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느냐? 벨트 22성 샀듯이 귀걸이 뭐 20성을 사던가 불빛마 20성을 사던가 아니면 뭐 돔이라든지 마이링 22성을 사는 방법도 있겠죠. 일단 경매장을 한번 또 볼까요? 자, 22성 아이템 중에서 지금 살 수 있는 게 벨트를 제외하고 귀걸이. 아, 근데 마이스터 이어링으로 가게 되면은 좀 애매하긴 해. 마이스터 이어링으로 갔을 때 장점 뭐 있냐면은 마이스터 3셋을 먹을 수 있다는 거거든. 아니 어떻게 마이스터 3셋을 먹어야 할 수 있는데 마이스터 숄더 가면 돼. 마이스터 링, 마이스터 숄더 해가지고 챌린저스 그 도전자 셋 8셋 포기하면은 마이 3셋 할 수 있긴 하거든요. 첼섭 한정으로 도전자 셋 한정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좀 그렇긴 하죠. 그래서 남은 거는 상인데 깡통 22성 88억. 야, 깡통이 88억은 좀, 야, 마이스터링도 깡통이 100억인데요? 슈발 이러면 이거 좀 애매한데 일단 22성 가는 건 좀 애매하고 20성짜리 있는지 보자. 일단 데아시두스부터 볼게요. 28억, 34억, 5억으로 유니크 올릴 수 있냐? 아니면은 그냥 이거 사가지고 그냥 대충 끼기? 야, 근데 이거 살 바 이거 사면 되는데 이거 큐브 돼 있는데. 유니크 천장 사기? 유니크 천장이 얼만데? 3, 4억이면 사던데요. 그러면은 일단 그래도 데아시두스에다가 유니크 천장 사고 일로 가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크 천장이 근데 살 수가 있는지 파는 사람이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간에 블랙빈마크 한번 볼게요. 블랙빈마크는 씨발 좆됐는데요? 44억 7천 이거 산다 치자. 그러면은 50억 되는 거야. 미친, 이걸 50억 주고 사라고? 일단은 그럼 데아시두스 사자. 자, 이제 유니크 천장을 사야 돼. 자, 유니크 천장 파실 분. 고악에 간간이 올라온다고? 아니, 좆됐는데, 근데? 고악에 간간이 올라오는 유니크 천장이 어딨지 도대체? 아씨, 이럴 때 참 생방송을 열심히 안 했던 것들이 참 후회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시간대는 없긴 하다고. 아, 그럼 보자. 잠재능력 등급 보장. 잠재능력 유니크 가는데 42번 돌려야 돼. 얼마 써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6억 7천. 에이, 기대값이 솔직히 한 3억인데 그냥 돌리겠습니다. 큐브 하는 게 또 재밌지. 등업하면 돼. 그리고 혹시 이러다가 또 레전더리 갈 수도 있으니까는. 그리고 또 이제 뭐 옵션이 보장 나이스! 이러면은 개이득 받죠. 여기에서 옵션을 띄우다가 레전더리가 뜰 수도 있는 거야. 아, 착한 일 많이 하셨잖아. 거짓말같이 레전더리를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진짜 개씨배반 것 같아요. 벌써 한 3억 정도 버리긴 했는데 기대값만큼 썼으니까 됐죠. 요거를 장착을 하고요. 카르마 놀긍을 6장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자기 잘 떠줘야 돼. 01, 01, 씹새끼 1씩만 붙어. 아니 int 6이 몇 번이나 붙는 거야? 02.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니 마지막에 공이 안 붙었는데 뭐 일단은 쓰레기같이 붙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이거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dditional 잠재능력 발라주고 까가지고 바로 거짓말같이 010이 나오면 개꿀. 그러면은 뭘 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또 챌린저스 월드의 카르마 수상한 additional cube를 살 수 있습니다. 10개만 살게요.
이걸로 공십을 아 씨벌 additional 다사 15개로 끝장낸다는 마인드. 뜨겠냐고? 아니 충분히 뜰 수도 있죠. 03. 자, 럭 2퍼. 아, 럭 2퍼면 쓰기로 했죠. 근데 여기도 럭 2퍼거든요. 여기에다 돌려가지고 공십을 뽑으면 돼. 11개 안에 공십을 뽑는다는 마인드. 오케이? 여러분 이게 바로 도전자의 정신입니다. 우리 도전자 세트 끼고 있잖아요. 오케이 나이스. 이겁니다. 보셨죠? 7개 안에 공십을 뽑는다는 마인드. 이 씨발 좆됐는데요 이러면은. 괜찮아요. 대신에 추업으로 이득을 보면 된다는 마인드. 자, 추업으로 이득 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추업이 뭐 70급 이따구로 뜨냐고. all stat이 일단 무조건 붙어야 되는 단점은 있다지만은 영안으로 미는 게 낫지 않냐고. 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야, 요새 자꾸 메알몬 모먼트 들어가고 있는데 그냥 강환으로 밀까? 왜냐면 100급 정도까지는 강한불로도 충분히 띄울 수 있거든요. 20개만 해가지고 100급 정도는 충분히 띄울 수 있어. 137 강한 너무 창렬이라고. 에이 그래도 6퍼만 띄우면은 미친 좆됐다. 영한 살걸. all stat이 3퍼가 뜨네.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all stat 5퍼에다가 60, 30, 80급 int 42만 아니었으면은 100급이잖아. 이거 luck이었으면 100급인데 일단은 80급 쓸게요. 개돼지라서 멍멍길드 들어간 거냐? 그런 건 아니고. 야 빨리 길드 가입 신청 좀 해봐. 왜 아무도 길드 가입 신청을 안 하냐? 아니 내가 어제 이스터한테 야 행님이 씨발 내일 방송 켜가지고 길드원 50명 끌고 올게 이렇게 가오 부려놨는데 한 명도 안 들어오면 이게 무슨 개망신입니까? 아니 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길드원 면접까지 볼 생각까지 했었는데 미친 소리였죠. 일단은 그러면은 그 사이에 뭐 하고 있냐면 winter tutorial 미션 하고 있읍시다. 여기서도 환불 주지 않나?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여기서도 범환불을 5개 주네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길드 가입 들어왔어! 자자자자 오케이. 야 빨리 다 넣어. 그리고 오자마자 빨리 수로 쳐야 돼요. 지금 우리 20% 안에 들어야 되거든. 빨리 수로 다 치셔야 됩니다. 수로 열심히 치세요. 나도 지금 수로 다시 칠 거예요. 이벤트링 전용 명장의 큐브. 자자자자 이터널 플레임링 레전더리 노려볼만 하냐, 아니면은 어웨이크링 다시 돌려볼만 하냐, 아니면은 원정대 반지 유니크 노려볼만 하냐. 등업은 해봐지. 자, 잘 보십시오. 쌍드랍 뽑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쌍드랍입니다. 이게 매획은 버립니다. 매획은 버립니다. 매획은 버린다고 새끼야. 쌍드랍. 오케이. 자, 드랍률의 흰구퍼 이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4개로 유니크 등업까지 하면 되잖아. 메소로 등업하고 띄우는 게 나을 것 같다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그렇긴 해. 근데 생각해보니까는 그렇게 치면은 다른 애들도 다 등업을 시켜줘야 되는데 유니크 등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어차피 좀 이따가 시드 링 넣어야 돼서 이 자리 꺼져야 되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메소 안 쓰겠습니다. 아니야, 근데 생각해보면 나중에 드메템으로 써야 돼요. 아니야, 생각해보면은 레전 잠재를 써야 돼요. 안 쓰는 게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레전 잠재를 여기다 써야 돼. 자, 그럼 이제 사냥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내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 이스터가 스커하는 거 보고 갑자기 현타 느낀 게 사냥 너무 힘들어요. 족같아요. 스커가 사냥 더 편하지 않음 솔직히? 심지어 지금 오파츠 안 쓰면 one kill이 안 나가지고 오파츠를 계속 돌리면서 사냥을 해야 됩니다. 절대 어센틱 포스 보약을 찍지마. 아 씨발, 그건 절대 안 찍을 겁니다. <laughs> 2까지만 딱 찍자, 알았지? 이러면은 최종 댐이 10%가 올라간다. 그리고 자석펫이 없어. 야, 이렇게 열심히 훈제하는데 자석펫 한 개 정도는 좀 훈제해줄만 하지 않나? 열심히 훈제하는데, 열심히 하는데 20만원 한 개 좀 사줘라. 자석펫 없으니까 사냥할 맛이 안 난다. 야, 내가 드메템은 내가 살게. 시청자들한테 사달라 그러는 거냐고? 야, 내가 그럼 시청자한테 사달라 그러지. 그럼 누구한테 사달라 그래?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장난인 거 다 아시죠? 네, 제가 욕하는 거는 뭐 절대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 수로 460점 나왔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야, 460점이면은 아주 큰, 아주 크나큰 도움이 된다. 빨리 그러니까 지금 길드에 들어와. 길드가 있으면 탈퇴하고 오면 돼. 어차피 여기도 45% 길드잖아. 어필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길드 채팅을 칩니다. 그래서 길드 채팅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알려줄 수 있다. 엄청난 장점 아니겠습니까? 아니, 뉴비 입장에선 이만한 또 더 장점이 없다. 이게 또 10만 유튜버가 알려준다? 그것도 메이플 전문 공략 유튜버가 아이씨 뭐 이거만한 게 없지. 그죠? 사실상? 그리고 나랑 같이 길드를 만들어간다는 성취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씨발 그냥 길드 옮길까 내가? <laughs> 한번 긁었다고 진심으로 쌍욕 박혀서 들어가기 무섭다고요? 아니, 진심으로 쌍욕 박는 게 아니라니까요. 진심으로 쌍욕 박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쌍욕 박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좀 그런 값 다 해. 그냥 좀 욕 좀 하고 살 수도 있지 사람들이. 내가 밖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지금 방송에서 풀고 있는데 방송에서까지 막 그렇게 절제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가 뭐 방송이 본업이고 이러면은 예, 제가 뭐 열심히 여러분들 비위도 좀 맞춰드리면서 싸바싸바 하고 이러겠는데 이제 취미생활로 전락해버려가지고 그냥 제 좆대로 하고 있는데 그거를 내가 다 맞춰줘야 돼 니네를? 아니 기간제 S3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간에 내일 45% 써야 된다고. 내가 내일 45% 써야 된다고. 빨리 들어와서 수로 치라고 뒤지기 싫으면. 오케이, 왔어. 260 제논 이거 히트다. 자, 260 제논 좋습니다. 가입 신청 오케이 좋아. 자, 수락을 하십시오. 하루 종일 방송 켜놓고 간판 띄워놓으면은 사람들이 본다니까. 이거 안 되겠다. 크기 더 키워야 되겠다. 이렇게 해놓고 사냥을 하자. 가입해도 되냐고요? 예, 가입해도 됩니다. 빨리 가입하십시오. 레벨 상관없다. 들어와서 수로만 치면 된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수로부터 치십시오. 수로만 채우면 45% 확정이야 지금. 오케이! 261 데몬 어벤져. 야, 이 된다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오케이, 야, 265 미친. 예, 엄청난 인력이죠. 자, 바로 수로 치시길 바랍니다. 자, 저도 지금 수로 갱신 이거 레벨업 하고 나서 할 거니까요. 260인데 아직도 가인스를 못 잡았어. 아, 우리 길드원 분이 260인데 아직도 가인스를 못 잡으셨다. 그러면은 길드원 분에게 가이드를 좀 해드려야 되겠는데? 혹시 가이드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은 가인스를 잡는 영상을 녹화하신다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우리 길드원 분이시니까 제가 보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좀 코멘트를 해드릴게요. 우리 길드원 분이시니까. 그죠? 우리 길드원 분이시니까요. 방금 길갑했는데 노블 45 아닌데 속은 건가요? 아니, 수로 다 치면 45 된다고요. 지금 수로 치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지금 22%잖아. 2%만 더 올리면 45라고요. 대신에 그리고 여러분들 약속하겠습니다. 길드 인원수 100명 될 때까지 노방종합니다. 길드 홍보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길드원 100명 켜낭 간다.